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 주님 은혜 가운데 잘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기념책, 여호와의 기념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장 어, 십삼 절입니다. 어, 십삼 절부터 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십사 절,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십오 절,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십육 절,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십칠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십팔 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어, 마지막 십팔 절까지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어떤 것이라고 말하죠. 이에 하나님은 자신을 경외하며 존중하는 자들은 기념책에 기록되며 정하신 날에 그들을 소유로 삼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분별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나는 어떤 말을 합니까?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지는 않습니까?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여기서 완악하다고 하는 것은 성질이 억세고 고집스럽고 사납다 그런 뜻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데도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며 하나님을 향해서 완악함을 드러낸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 없이 사는 자가 더 잘되고 오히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다고 말할 지경에 이르게 됐죠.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임을 부정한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교만과 악을 반드시 심판할, 심판하실 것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나는 어떤 말을 합니까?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지는 않습니까? 어, 우리가 믿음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뜻대로 안 될 때 오 맙소사 my God 이럴 수가 있을까? 우리 습관처럼 그런 말이 나올 때에도 있죠. 우리가 우리 뜻대로 된다면 하나님의 존재는 필요가 없죠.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는 내 뜻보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믿음이 신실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어떤 말을 합니까? 물론 속상할 때도 있겠죠. 어, 더 나아가 아주 정말로 곤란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어리석고 어리석고 어리석은 일이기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내 뜻대로 안 된다고 할지라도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죠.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오늘 묵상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이 번 봅니다. 나는 내 이름이 어디에 기록된 것을 기뻐합니까? 승진, 합격, 당, 당첨자 명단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기념책입니까? 십육 절에 보게 되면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여기서 기념책이라고 했을 때 직역하면 기억의 책, 기억의 책, 즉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한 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모든 일을 기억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고 경외하는 자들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섬기는 자들뿐 아니라 대적하는 자들의 말도 거르지 않고 다 듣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서로 말하는 것을 하나님의 기념책에 다 기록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세상이 하나님을 모욕할지라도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말씀대로 살겠다고 날마다 고백해야 되는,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다 듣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내 이름이 어디에 기록된 것을 기뻐합니까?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의 어, 기록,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는 것을 기뻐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기념책에 기록되는 것을 우리가 모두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거 말고 도리어 뭐 승진하는 거, 합격하는 거, 당첨자 발표, 물론 그런 일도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기념책은 이 세상에 있을 때에만 필요한 것이고, 정말로 우리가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 이름은 우리 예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음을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삼 번 봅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갑니까? 세상에 휩쓸려 살아갑니까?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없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하나님은 여호와의 기념책에 기록된 자들을 나의 소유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란 언약 백성의 이스라엘을 뜻하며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말합니다. 우리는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악인들의 목소리만 들리고 의인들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정하신 날에 반드시 오셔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며 사는 사람만이 세상 끝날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적어도 오늘 큐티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음, 반대로 세상에 휩쓸려 살아갑니까? 우리가 세상에 휩쓸려 살다가 우리 영혼이 멸망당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 세상을 분별하며 있을 곳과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것을 성령님께 의탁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고 믿음으로 이 어려운 정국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이 나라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대단한 책보다 하나님의 기념책에 제 이름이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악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소유로 삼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말씀을 듣고 들으며 악인의 자리와 하나님의, 하나님의 불신하는 자리를 분별하여 성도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아직도 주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백성들이 있다면 이 해가 다가기 전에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죄악에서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이십칠 장 어서 돌아오오 함께 찬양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복된 하루 되실 줄로 믿습니다. 샬롬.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오, 지은 죄가 아무리 무거운 그리로 주지 못한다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내려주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도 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도 생명을 주시고 건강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자가 간악한 말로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내려고 하는 어리석은 행동을 있습니다. 아버지, 세상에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이름이 세상에서 빛나는 것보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빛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세션 자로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그렇게 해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